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제가 아까 전에 봤던 차량이랑 조금 등급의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가격이 좀 더 저렴한 LPGI 모델 데리고 왔는데요. 자, SM5 되겠고요. SE 플러스 등급입니다. 230만에 나와 있어요. 2011년 1월에 등록된 친구고요. 지금 보니까 이 친구도 무사고, 특별이력, 용도 변경이 없는, 단순 수리조차도 없는 깔끔한 차량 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뒤에서부터 출발했는데요. 자, 뒤에 은색 바디감이고요. LPG 가스통 보이시죠? 이 차량 때문에, 이 연료 탱크가 뒤에 있기 때문에 LPGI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공간이 협소합니다. 타이어 수리 키트 되어 있고요. 그 견인장치 되어 있는 친구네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 사용감 거의 없고요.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거 빡빡해서 잘 안 빠져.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피디님도요. 너무 추워서 안 나와. 잠깐만요. 오, 이거 진짜 리얼 안 나온다. 와, 네. 컵홀더 정도 있고, 이게 사용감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좀 빡빡한 느낌이 있네요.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좌석 같은 경우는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중형 세단의 느낌. 다리 꼬셔도 지금 headroom, legroom 완벽한 상태입니다. 네, 여기 한번 타보시겠어요? 자, 앞쪽에 왔습니다. 앞쪽 같은 경우에도 이 친구 엉뜨 되어 있네요. 자, 여기 파워 윈도우, 그리고 LPG 차량은 되게 신기한 게 on/off가 있어. LPG on/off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 친구는 키로수가 좀 많구나. 키로수가요 좀 많네요. 26만 789 맞나요? 거짓말인 줄 알았어. 많이 탔네요. 그러니까 가격대가 조금 싸다 했어. 자, 그러면은 ETC 룸미러 그 블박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런 형태의 선글라스 이런 디자인 똑같단 말이지. 자, 대시보드, 그리고 센터 fascia 보시면 되게 간단하게 스마트 키가 그대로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좌우 독립 에어컨, 그리고 이쪽 보시면 사이드 브레이크. 근데 여기는 엉뜨가 되게 특이한 게 이쪽 좌석 쪽에 있어요. 그쵸? 안쪽 보시면은 핸드폰 이렇게 거치대 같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키로수가 좀 어마어마하긴 해요. 그죠? 93만이면 진짜 많이 타시긴 하셨는데 차량의 문제는 없고요. 깔끔한 스티어링 휠, 그리고 레인 센서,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음량 조절하셔서 음악을 들으실 수가 있는데 이쪽은 내비는 없습니다. 자, 타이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타이어가 조금 나이를 먹었죠? 네. <laughs> 금호 타이어고요. 205 60R 16 92H 16H이고 트레드 네, 한 70%. 그래도 트레드는 많이 남아있는데 살짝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사용감이 있네요. 그쵸? 자, 휠 상태도 그렇고. 자, 한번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 SM5 LE 등급 SE 플러스 등급이죠. 이 친구 가격이 그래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그쵸? 네, 가격이 200만 원대에 나왔는데 그래도 사용감은 좀 있지만 그래도 운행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 같이 엔진 소음도 적고요. 괜찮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무사고 수리 이력 용도 없는 우리 SM5 SE 플러스 궁금하신 분들은 믿차 어플에서 많이 찾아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차로 가볼까요?